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쌍용 티볼리아머 일 점 육 디젤 브이엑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내년 일월까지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쌍용에서 보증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성분들이 타기에 되게 좋은 레드 색상 차량입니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 뒷좌석 시트 너무 깨끗하고 바닥은 베이지 색상으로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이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이십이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장착, 버튼 시동 스마트키. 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옵션도 되게 좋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썬루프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트렁크도 진짜 깨끗하죠. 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엔진룸, 휠 타이어 상태도 너무 양호해 보입니다. 휠, 어, 타이어 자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여요. 많이 남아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도 좋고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레드 색상 여성분들이 타기 좋은 차량입니다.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